오늘 사용할 주재료는 오렌지 주스, <laughs> 그리고 고당도 오렌지, 커버처 초콜릿입니다. 근데 고당도 오렌지 너희들 나 만약에 타르트 안 한다고 했으면 어떡할랬는데?
안 하는 선택지는 없어.
Yes or yes야? 무튼 요 세 가지 재료가 주재료고 나머지 <laughs> 부재료들을 써가지고 이제 저의 오렌지 타르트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러면 타르트 반죽부터 만들 거예요. 원래 평소에 제가 자주 만들었던 타르트 반죽 딱 그거예요. 밀가루, 소금, 슈가 파우더, 그리고 약간 큐브처럼 작게 자른 버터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담아준 재료들을 손으로 이제 비비면서 섞어줍니다. 근데 이 작업 진짜 오랜만에 한다. 우리 한동안 타르트 안 했잖아, 그치? 프랑스에 있는 학교에서 타르트 진짜 많이 하거든. 페랑디 있을 때 이거 맨날 해. <laughs> 이렇게 비비고 있는 거. 근데 이제 가게를 이제 빵을 많이 하잖아. 나도 약간 잊혀지면 안 되는데 살짝씩 잊혀지는 느낌. 이런 건 영상에 담으면 안 되고. 이제 이렇게 점점 sablage, 모래같이 변하게 만드는 거를 sablage라고 하거든요. 저 이제 요렇게 sablage 완성, 이렇게 모래처럼 부스러지는 식감이 완성이 되면 계란을 넣어서 섞어줍니다.
디저트
이렇게 완성된 반죽을 랩으로 감싸가지고 냉장고에서 이제 냉장 휴지를 시켜야 됩니다. 반죽이 차가워야지 이제 잘 밀리니까. 이렇게 휴지가 다 된 반죽을 이제 밀어줍니다. 가루를 뿌려주고 한 두께로 2mm에서 한 4mm 정도 사이 됐을 때 이제 요거를 잘라가지고 여기 타르트 틀에다가 올려줍니다. 여기 타르트 틀보다 조금 더 크게 잡고 잘라준 다음에 타르트 틀에다가 퐁사주를 해줍니다.
타르트 틀에 어느 정도 맞으면 밀대로 여기를 한번 잘라주고 겉부분을 걷어낸 다음에 여기 한번 송사주를 같은 두께가 되도록 마무리 해줍니다. 이 작업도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서 만약에 두꺼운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고 얇은 부분이 있으면 그냥 그 부분은 아예 터치 안 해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두께가 맞았으면 옆부분을 이제 칼로 커팅을 해서 깔끔하게 잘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piqué라는 작업을 할 건데요. 포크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반죽을 꾹꾹꾹 눌러줘요. 요렇게 안 하면 반죽이 이제 기포들이 생기거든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는 포크로 piqué를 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거를 만화에서 나왔던 것처럼 cuisson à blanc을 할 건데요. 차갑게 굳혔다가 오븐에 넣어가지고 구워줍니다. 타르트 다음으로는 이제 오렌지 confit를 만들어 줄 건데요. 오렌지 confit는 저희 오렌지를 껍질 벗겨가지고 작업해가지고 설탕에 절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먼저 껍질을 벗겨줄 거예요. 저는 이거 에코노미라는 건데 요거 대신에 감자칼로 그냥 깎아도 되고 과도로 깎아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껍질 부분만을 깎으면 돼요. 과도로 했을 때는 너무 이렇게 하얀 색깔이 보이도록 깎으면 이제 쓴맛이 너무 많이 나니까 그런 부분만 조심해가지고 적당히 깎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50g을 계량을 해서 이제 냄비에다가 물을 넣어 붓고 거기 안에다가 이제 끓이고 체에 걸렀다가 다시 샘물 받아서 끓이고 이 작업을 할 거예요. confit를 하기 위해서 이제 아까 전에 벗겨놨던 오렌지 껍질을 찬물에다가 담그고 blanchir라는 작업을 해줍니다. 오렌지 껍질의 쓴맛을 좀 제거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인데요. 찬물에다가 담궈진 오렌지 껍질을 이제 물을 뜨겁게 해가지고 끓을 때까지 놔둬준 다음에 다시 헹궈주고 다시 찬물에다 담궈서 끓이고 이 작업을 3번 반복하는 걸 의미해요. 이제 이렇게 끓으면 불을 끄고 이거를 이제 체에다가 받쳐가지고 거른 다음에 다시 똑같은 작업을 2번 더 합니다.
요렇게 세 번 끓여가지고 blanchir한 오렌지 껍질을 냄비에 담아주시고 이제 설탕이랑 오렌지 주스를 같이 담아가지고 약불로 끓여줍니다. 이렇게 끓이다 보면 이제 걸쭉해지면서 얘가 약간 잼 비슷하게 마말레이드 비슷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 블렌더로 갈아주시면 돼요. 요렇게 이제 농도가 어느 정도 걸쭉해진 <clears throat> 액체가 있으면 이제 완성된 거거든요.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블렌더로 한번 갈아줍니다. 어우 씨, 너무 많이 튀는데? 아, 너무 많이 튄다. 볼에다, 아니, 이거 통에다가 비커에다 담아서 하자. 이렇게 비커에다 옮겨 담아서 여러분들 화상 입습니다. 냄비에서 블렌더 갈지 마세요. 이렇게 블렌더로 갈아줍니다. 너무 죽처럼 될 때까지 갈지 마시고 여기 요런 느낌이 되도록 갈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식으면서 조금 더 걸쭉해지거든요. 그거 감안해서 갈아주시면 돼요. 오렌지 타르트에 깔리는 초콜릿 크림을 만들 건데요. 커버처를 녹인 것과 그 다음에 크림 녹인 거, 그리고 전란과 노른자 이렇게 세 가지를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먼저 초콜릿에다가 크림을 여러 번 나눠가지고 섞어줍니다. 요거는 크림과 우유와 설탕의 혼합물입니다. 이때 크림이랑 우유랑 설탕 혼합물은 50도까지는 끓여주셔야 됩니다. 전자레인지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여기에다가 전란이랑 이제 노른자 섞은 거를 먼저 풀고 조금씩 넣어주면서 섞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초코크림 완성입니다. 아까 전에 제가 타르트를 구워 놓은 건데 여기에다가 이제 만들어 놓은 오렌지 콩피랑 그 다음에 초코크림을 부을 거예요. 오렌지 콩피는 제 짤주머니에 담아놨고요. 요거를 밑바닥에다가 깔아줍니다.
너무 바닥을 덮을 정도로 많이 깔아버리면 이제 쓴맛이 좀 올라올 수 있고 너무 오렌지 향이 강해질 것 같아가지고 이 정도만 딱 깔아주려고요. 그 위에다가 방금 만들어 놓은 초코크림을 부을 거예요. 요거는 그 타르트의 절반 정도만 부어주시면 돼요. 그 위에다가 오렌지 크림도 들어가야 돼가지고 이 상태에서 낮은 온도로 오븐에 한번 구워줄 거예요. 이제 오렌지 크림을 끓일 건데요. 오렌지 크림은 일단 냄비에 설탕, 그리고 전분, 그리고 노른자, 그리고 오렌지 주스 살짝을 넣고 먼저 섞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나머지 오렌지 주스를 다 넣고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다 섞였으면 불 올려가지고 크림 끓여줘요. 불은 중불 정도가 적당하고 이제 여기서 걸쭉해지면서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오면 그때 바로 불을 꺼가지고 크림을 마무리할 거예요. 조금씩 걸쭉해지고 있는데 이게 신기한 게 어느 정도 걸쭉해지기 시작하면 거품이 바로 없어지거든요. 지금 농도가 어느 정도 됐으니까 불을 끄고 거품 오를 때까지만 이렇게 끓여주시면 됩니다. 잔열 남아있을 수도 있으니까 휘핑기로 조금만 더 저어주시고 이렇게 걸쭉해졌으면 저희 아까 준비해놨던 버터를 넣고 다시 섞어줘요. 어느 정도 잘 섞였으면 이거를 블렌더로 다시 갈아가지고 곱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크림이 완성되면 저는 여기다가 오렌지 향을 조금 더 넣고 싶어가지고 오렌지 zest를 넣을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오렌지 크림 완성입니다. 잘 풀려진 오렌지 크림을 이제 초코타르트 위에다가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걸 스파츌라로 펴주면 돼요.
여기 마무리 데코로 이제 오렌지 슬라이스를 올릴 건데 영상에서 보니까 오렌지 슬라이스가 약간 토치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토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을 살짝 뿌려주고, 아, 이 토치 잘 될라나? 올릴게요. 여기에다가 제가 아까 영상을 보니까 끝부분에 슈가 파우더가 뿌려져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저 원판을 대고 이렇게 타르트오오랑쥬 완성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보면 타르트 반죽이랑 초코 반죽이랑 오렌지 반죽, 오렌지 크림 이렇게 층층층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맛있는데?
맛있을 줄 몰랐나요?
아, 솔직히 좀 애매했어. 이게 나는 껍질 째어가지고 아, 좀 너무 쓰지 않을까, 너무 질기지 않을까 했는데 토치질 하니까 애가 부들부들해지고 쓴맛은 조금은 있어. 근데 쌉싸름해. 잘 어울려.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지금 진짜 연기하는 게 진짜 괜찮아. 여러분들 꿈빛파티시엘은 옳다 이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laughs> 오렌지랑 초콜릿 조합이 잘 어울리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타르트로는 처음 접해보는 거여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접한 거는 한 번에 막 향이 들어오는 디저트들이 아니라 그냥 오렌지향 탁, 초코향 탁 요 정도까지였는데 요거는 이제 안에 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가잖아요. 아, 이게 맛있을까 하는 약간 긴가민가 한 생각으로 만들었는데 맛있었어요. 진짜 차갑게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다. 더보기란에다가 레시피 올릴 테니까 이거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저는 <laughs> 강추입니다. 지금 영상이 좀 지저분한 것 같은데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Merci beaucoup. Bonne nuit.